예, 안녕하세요. 달걀모자입니다. 오버워치 아마추어 사전인터뷰. 요번에는 P.W.T 팀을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팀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저희 팀은 5월 15일에 신생된 P.W.T 팀입니다.
끝? <laughs> 너무 짧잖아요.
아, 좀 쑥스러워서.
예, 혹시
뭐, 네.
에이스가 누구예요?
에이스요?
예.
아, 다 똑같죠. 그런 말 하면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요. 특출나게 잘하는 분 한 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다 비슷해요. 그런 걸로 말하면은 좀 서로 상처를 받기 때문에.
정보를 아끼시겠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지금 10팀이 확정이 됐잖아요.
네.
10팀 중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누구를 뽑으시나요?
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뭐 저희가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아, 자아자찬을 하시겠다.
아, 네. <laughs> 다른 팀에 대해서 딱히 들어본 그런 이야기가 없어서.
아, 이러시다가 또 처음에 떨어지시면 되게 쪽팔리실 텐데.
그런가? 뭐, 최대한 연습해야죠.
안전하게 다른 팀을 뽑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어,
그럼 질문을 바꿀게요. 라이벌 누가 됐을 것 같다.
네.
누가 될 것 같다.
라이벌이요?
예, 라이벌.
왠지 그냥 LSU 팀인가? 그쪽 팀이 이제 될 것 같아요. 그냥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직감상으로.
잠깐만요. NS 팀이요? 예? 아, FLOW 팀.
아니요. 그 L, 아, F, 아, 그게 맞는 것 같아요, 아마.
그럼요. 예, FLOW 팀.
네.
플로우 팀. 전 대부분 얘기를 들어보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K나이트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10팀 중에서는.
네.
근데 인터뷰를 해보면은 다 K나이트는 한 번도 안 나오네요.
아, 저희는 그냥 뭐 유명한 BJ분들만 많이 봐가지고. 저희는 그렇게 그 대회도 나가긴 하지만 그 결과에 상관없이 만족하고 친목을 도모하는 클랜이에요.
아, 혹시 시청자분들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5월 15일에 신성한 클랜이라고 급조팀이 아닙니다. 이분들은 이날 그냥 클랜이 탄생한 것 뿐이에요. 제가 홍보한 거 막 이런 거 상관없이.
아, 네.
예. 그리고 건승을 빌고요. 예.
네.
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자화자찬 하셨으니까 꼭 우승하세요.
우승하도록 열심히 할 거예요. 지금, 네. 여러 가지 영상 보면서 많이 익히고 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P.W.T 팀을 모셔봤고요. 달걀모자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